저절로 외워지는 사자성어. 고진감래. 고생 끝에 낙이 옴. 고진감래. 대동소이. 크게 보면 같고 작은 차이만이 있음. 대동소이. 일거양득. 한 가지의 일로 두 가지의 이익을 봄. 일거양득. 촌철살인. 간단한 말로도 남을 감동시키거나 약점을 찌를 수 있음. 촌철살인. 타산지석. 하찮은 남의 언행도 자기 수양에 도움이 될 수 있음. 타산지석. 표리부동. 겉으로 보이는 언행과 속에 가진 생각이 다름. 표리부동. 함흥차사. 심부름꾼이 가서 돌아오지 않거나 소식이 없음. 함흥차사. 한자 뽀개기. 서당엔.